안녕하세요. 박지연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무엇보다도 어복 충만한 한 해 되셔서 올해 원하시는 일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자연과 함께하는 겨울놀이의 천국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바로 올해 이십 주년을 맞은 인제 빙어축제인데요. 어, 이 지금 이 축제 현장은 굉장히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와서 막 축제 현장이 후끈후끈합니다. 광활한 얼음과 그리고 눈밭에서 펼쳐지는 이색 체험과 그리고 각종 먹거리들까지 지금부터 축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인제 빙어 낚시가 진행되고 있는 낚시터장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얼음 낚시터장이요, 굉장히 이렇게 단단하게 얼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안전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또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주셨어요. 오늘 어떤 분들이 오셨는지 제가 한번 직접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굉장히 많이 잡으셨네요.
네.
와, 지금 같이 따님이랑 오셨나 봐요?
네, 맞아요.
어, 빙어축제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네, 알고 왔어요.
어, 언제 오셨어요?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한 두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네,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잡으셨는데 오늘 이렇게 인제 빙어축제 직접 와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신 것 같은지 짤막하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겨울이라 집에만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서 야외 활동도 할 수 있고, 어, 공기도 좋고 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어떤 분이랑 오셨어요?
예, 오늘 가족들하고 친구 가족들하고 해서 예, 같이 놀러 왔어요.
네. 아, 가족들이랑 오셨구나. 근데 제가 아까부터 되게 궁금했는데 이렇게 빙어를 많이 잡으셨잖아요.
네네.
빙어를 잘 잡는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입질 뭐 때를 잘 맞춰야 된다?
네.
아니면 뭐 어, 어복? <laughs>
<laughs> 이렇게 춥다고 집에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오늘 인제, 비, 인제 빙어 축제 오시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
아, 예, 뭐 좋고 가족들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아직 이제 인제 빙어 축제를 안 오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아, 예, 뭐 어, 이제 빙어축제에 오셔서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이제, 이제 막 잡으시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막 와가지고 아직 못 잡았어요.
네네. 네.
<laughs> 예.
이렇게 빙어 직접 잡는 거 원래 낚시는 조금 좋아하세요?
네, 뭐 많이는 못 하는데 낚시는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여름에도 뭐 쏘가리 낚시도 하고요. 네네.
우리 아직 인제 빙어 축제 안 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분들한테 뭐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일단은 저도 어, 축제장을 많이 돌아다녔지만 어, 여기 인제가 인제 그 빙어 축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또 무엇보다도 입장료를 안 받으니까 좋고요. 네네. 여러모로 좋습니다.
인제 빙어 축제 많이 와주세요.
빙어 축제 많이 오세요. <laughs>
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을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연인, 친구들과 즐기시는 모습을 보니까요. 굉장히 행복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까지 왔는데 저도 빙어 낚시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저도 빙어 낚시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보이시는 게 이게 바로 빙어를 잡는 낚싯대라고 합니다. 여기 오시면은 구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조금 일반 낚싯대와는 다른 게 보면은 이렇게 작은 바늘들이 여러 개가 꽂혀 있어요. 이 바늘에 이 미끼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이시는 게 바로 구더기 미끼예요. 으, 조금 징그럽기도 한데 직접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더기를 잡아서 여기 보이세요? 성공! 자, 이제 다 꼈어요. 보세요. 짠! 자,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돌이 있고요. 자, 실을 적당히 풀어서 여기가 수심이 굉장히 깊대요. 그래서 요 정도 수심을 맞춰서 낚시하고 있어요. 이거 하나도 없잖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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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것 봐요. 제가 잡았어요. 빙어 한 마리. <laughs> 집중해서 잡은 거 보셨죠? 아, 알겠어. 이러고 앉아있으면 안 돼. <laughs> 아, 또 잡았어요. 두 번째 빙어. 근데 제가 이렇게 빙어를 낚아보니까요. 빙어가 사실 보면은 사이즈는 작지만 이게 또 손맛이 또 남다른 것 같아요. 찌가 이렇게 쑥 들어갈 때 그 짜릿함이 이게 빙어 낚시의 매력이 아닐까 합니다. 아, 잡았어요. 여기 그냥 넣으면 나오네. <laughs> 여기 그냥 넣으면 나. 짠! 잡았어요. 아! 신나. 네, 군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제 빙어 축제 어떤 축제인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겨울, 우리나라의 겨울 축제의 효시였습니다. 역사가 이십 년 동안 이렇게 계속 이어져 왔는데요. 우리 온 국민들이 사랑하는 그런 축제입니다.
네, 인제 빙어 축제 이십 주년을 맞았다고 들었는데요.
네.
올해 특히 뭐 중점을 두신 점이나 컨셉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이십 년답게 우리 그, 이 관광객들이 에, 손자에서부터 할아버지까지 이렇게 삼 세대가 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마련했습니다. 한 삼십 개 이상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와 보시면 아주 즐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이 축제에 많은 관람객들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네.
어, 저희 피싱티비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빙어 축제에 오시면 많은 빙어도 잡을 수 있으시고 또 송어도 잡을 수 있습니다만, 이것보다는 사실은 여름철에 오시면 더 많은 고기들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 저희가 이제 군정이, 에, 고기 반 물 반 만드는 그런 준비들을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인제 빙어축제 현장을 둘러봤는데요. 빙어를 직접 낚았을 때 그 짜릿한 손맛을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즐거운 경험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인제 빙어축제는 이월 이일까지 강원도 인제군 일대에서 열립니다. 춥다고 집에만 계신 분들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연인, 친구들과 함께 오셔서요. 즐길거리 만끽하시고 소중한 추억 담아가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강원도 인제 빙어축제 현장에서 진행자 박지연이었습니다.